박영호의 영성시 예순 번째 참아야 한다. 참아야 한다를 낭독하겠습니다. 참아야 한다. 이 세상은 참아야 하는 인토. 천 번도 참고 만 번도 참아야 해. 마지막까지 참고 참아야 한다. 고파도 참고 아파도 참아야 한다. 분해도 참고 괴로워도 참아야 한다. 미워도 참고 그리워도 참아야 한다. 가려워도 참고 외로워도 참아야. 참음이 참이라. 끝내는 이김이라. 이 세상은 참아야 하는 인토. 빈번히 참고 또 또 참아야 해. 죽도록 참고 참아야 한다. 가시밭길 걸어가도 참아야 한다. 칼날 위를 걸어가도 참아야 한다. 십자가 위의 고통도 참아내어야 한다. 끝까지 참는 이가 하느님 나라에 이르나니. 이천구 년 삼월 이십칠일. 끝까지 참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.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이 절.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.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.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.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.